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제가 사용하는 지표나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의 공유를 원하신다면 무료로 제공해드리오니 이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이고요. 삼월 십이일 장이 시작하기 전인 새벽 시간입니다. 어, 일단 제가 최근 일주일 어, 새벽 시간에 잠을 잘 자지 못했어요. 제가 기다렸던 소식들을 듣기 위해서인데요. 어, 일단 오늘 새벽 그 소식들이 속보로 나왔습니다. 어, 뭐냐 하면 우크라이나 휴전 관련해서 소식들이 지금 속보로 나왔고, 어, 어떤 소식이냐면 미국과 어, 우크라이나가 사우디에서 만나서 어, 휴전에 관련해서 협의를 끝마쳤어요. 어, 이제 남은 건 이 휴전 협의 내용을 미국이 다시 들고 가서 어, 러시아와 협의를 끝내는 건데, 어, 이 협의 자체도 저는 좀 뭐 순탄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트럼프가 러시아와 관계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별다른 문제 없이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 우크라 재건주에 다시 관심을 가져야겠죠. 이 우크라 재건 테마에 지금 재료가 들어왔으니 관련 종목들을 어, 반드시 면밀히 살펴서 투자해볼 음, 조건이 완성이 되었고요. 지금 현대건설 최근 주가를 보시면 어, 그닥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안타까운 어, 사고가 두 건 있었고요. 어, 그 영향과 더불어서 뭐 트럼프 관세 영향도 있을 거고 전체적으로 한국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어, 대신 이제 우크라이나 어, 재건과 관련해서 주가가 다시 좀 탄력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선 우크라이나 재건도 재건인데 어, 이 종목에 테마가 하나 더 묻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 테마는 아마 에너지, 어, 원전 관련 어, 테마가 추가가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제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바탕에는 어, 최근 일단 뭐 증권가나 그리고 언론 매체에서 현대건설에 대한 어, 긍정적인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 긍정적인 의견의 바탕에는 어, 보시다시피 원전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뭐 우리나라 언론에서만 이런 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이 재료가 만들어지는 건 아니겠죠. 어, 이 재료가 만들어져, 만들어질 수 있는 뭐 원동력, 원산지를 봅시다. 음, 그 원산지는 바로 원동력은 여기 있는데요. 미국 에너지부 장관 지명자 원전과 천연가스를 확대하겠다. 어, 이때 당시에는 지명자였고요. 현재는 장관의 임명이 됐습니다. 어, 이분 성함이 보시다시피 크리스 라이트예요. 어, 이분의 경력 중에 재미있는 게 뭐가 있느냐? 음, 이분이 소형 원자력 발전 관련 회사의 무려 십오 년이나 재직하던 분입니다. 어, 그래서 저런 발언들을 했고, 그리고 뭐 원전과 가스에 대해서 천연가스 뭐 이런 저런 뭐 에너지에 관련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분이다. 그리고 원전 폐지를 주장하는 뭐 이전 정권과는 다르게 원전을 확장, 확장해야 된다, 더 늘려야 된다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 분이고요. 일단은 이런 분이 현재 미국의 장관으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 입장에서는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분의 발언 잠깐 조금만 더 살펴보자면, 어, 라이트 지명자는 어, 현재는 장관이죠. 저렴하고 안정적이며 안전한 미국산 에너지 공급을 확대하겠다. 이게 최우선 과제라고 강조를 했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네요. 상업용 원자력과 액화 천연가스 생산 증대를 통해 미국 국민의 에너지 비용을 절감해야 한다라고 밝-, 밝혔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상업용 원자력 확대하자는 거죠. 더 짓자는 거죠. 어, 이런 상황에 지금 뭐 다른 나라들도 뭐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전이라는 게 분명히 뭐 위험성은 높지만 결국 이걸 대체할 만한 게 사실 현재 상황엔 없거든요. 뭐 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석탄을 사용할 것도 아니며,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탈원전을 선언한 나라들이 하나둘씩 유턴을 하고 있다 라는 국제적, 어, 국제적인 흐름이 일단은 미국 장관과 만나서 어, 좋은 재료로 어, 급부상할 수 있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어, 그리고 이미 이 기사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일월 기사입니다. 미국 빅테, 빅테크 기업들도 사 세대 에스엠알 선점 경쟁에 뛰어들었다. 이게 뭐냐면 어, 여기도 나와 있네요. 소형 모듈 원자로입니다. 소형 모듈 원자로고, 어, 이걸 건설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회사가 국내에 누가 있느냐? 어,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현대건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미국의 홀텍이라는 기업과 건설 추진 본격화, 어, 착공 목표 연말까지 착공하겠다라는 기사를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저러한 기술, 미국이 원하는 기술, 그리고 어, 전 세계가 원하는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 어디냐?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현대건설입니다. 자, 그럼 이러한 상황 속에 어, 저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원자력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어, 우크라 재건주로서의 테마에도 지금 들어가 있는, 그리고 뭐 실제로 이런 기술력도 갖고 있죠. 재건할 수 있는 기술력을 충분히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현대건설이란 기업 자체가. 어, 이런 매력적인 종목이 음, 지금 시점에서 상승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거기다가 주가도 최근에 그닥 뭐 주목받지 못하는 상태였고, 어, 이런 상태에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은 지금 다 갖춰졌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어, 이런 여건이 갖춰졌을 때 실제로 큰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이기도 하고, 어, 이 종목 이번 주 오늘부터죠. 오늘부터 이번 주말까지 어, 장이 시작하는 시간에는 반드시 현대건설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 역시도 계속 지켜볼 거고요. 이외에 또 뭐 추가적인 다른 호재나 관련 정보들 들어오면 바로바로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릴 거고, 어, 이러한 영상 그리고 이러한 정보 어, 누구보다 좀 빨리 들으시려면 구독이랑 그리고 뭐 좋아요, 어, 좋아요는 뭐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빠르게 정보 받아보실 수 있고요. 어, 나는 이거보다 조금 더 빠르게 정보를 좀 공유하고 싶다, 저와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에는 그냥 편하게 뭐 종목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어, 아무튼 이번 주 현대건설 관련해서 좋은 소식들 계속 들려왔으면 좋겠고요. 저도 투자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여러분도 이 종목을 통해서 꼭 수익 얻어가실 수 있으시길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마이크였고요. 저는 다른 또 좋은 종목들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